자, 뭐 전체로 다 할게요. 여기 부분은.
1번도 해주세요.
알았어요. 어차피 1번 해야 돼. 자, x8제곱을 x의 8제곱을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몫은 얼마인지 모르고 나머지는 얼마? R 이렇게 설정하는 거야. 했어 안 했어?
뭐예요?
항등식. 항등식을 세웠는데 나머지를 못 구한다는 게 말이 돼? 여기서 R은 어떻게 구해? X 대신 얼마 넣으면 돼?
마이너스 2.
그래! 맞아 안 맞아?
아, 맞네요.
그래. X 대신에 식 세웠으면 보여야죠.
네.
식을 안 채우고 나서도 모른다라고 얘기하면 큰일 나죠. X가 마이너스 2일 때를 얘기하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2 넣으면 어떻게? 마이너스 2에 대한 전체의 8제곱은 제로 나오면서 이게 R이라는 얘기니까 물어볼게요. 이건 2의 8제곱이니까 얼마? 2의 4제곱 곱하기 2의 4제곱이죠? 2의 4제곱이 무슨 뜻이야? R은 어떻게 해? 2의 4제곱 곱하기 2의 4제곱인데 2의 4제곱은 16이니까 16 곱하기 16이니까 얘는 뭐야?
16. 32.
설마 세상에서 16 곱하기 16이 32가 나오겠니?
아, 잘못 말했어요.
그렇지! 16의 제곱인데 256이지. 더하는 것도 아니고 곱하는 건데 세상에 됐지? 이해가? 그렇게 해서 256 이렇게 구하는 거야. 2의 8제곱이라 그래서 숫자가 엄청 크네요 이렇게만 생각하지 말라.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아, 근데 QX에 괄호 안 붙이면 어떻게 돼요?
QX에다 괄호를 안 붙이면 Q 곱하기 X라는 얘기인데 말이 돼? 이건 다항식을 뜻하는 수학의 일종의 기호잖아요. 함수식을 쓴다라는 거. 오케이?
네.
X 안 붙이면 당연히 서술형 했을 때 감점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몇 번 포기? 1번 풀이한 거야. 2번 보자. 2번 풀이를 할 때는 주원아, 세웠던 항등식을 그대로 이용하셔야 돼요. 알겠어요? 세웠던 항등식을 그대로 사용해야 되는데 일단 여러분들 이런 생각은 좀 해봤을 수 있을 거야. 이번엔 99에 어떤 거야? 8제곱을 뭘로 나눴을 때? 101로 나눴을 때 몫은 얼마? QX 플러스 나머지는 얼마? R. 선생님하고 수업을 많이 해봐서 항등식 세우는 걸 너희들이 어떻게 습관화 시켰다면, 많이 해보고 습관화 시켰다면 이 생각까지는 여러분들이 해봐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많이 해봤어요.
했어? 했어?
아, 100을 기준으로 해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나오니까 숫자 때문에 짜증나지?
100을 기준으로.
왜 100을 기준으로 할까?
왜냐면은 100보다 하나 크고 100보다 하나 작으니까.
너 봐봐라. 그럼 100을 기준으로 해봤을 때, 그럼 얘는 뭐가 돼? 얘는 100 마이너스 1인데 그럼 100을 어떻게 해?
100만 1.
미지수 x로 치환하자 이거지?
네.
그러면 x 마이너스 얼마? 1일 때의 8제곱과 그 다음 여기는 어떻게?
X 플러스 1.
X 플러스 1일 때의 어떻게? 몫은 q x 플러스 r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잖아.
안 되겠네요.
맞아요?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뭐 똑같죠 뭐.
아, 되네요.
어쨌든 간에 마이너스 1을 더 100인 돼. 근데 왜 굳이 100이냐 이거야 나는.
네. 아, 왜냐면은 100이 저기 둘 사이에 기준이 되는 거니까.
아, 꼭 그렇게 해야 돼? 나는 위에 있는 식 그대로 갖다 찾았으니까 이용하고 싶은데 그냥 99를 x로 하면 안 돼?
네? 네.
굳이 100을 x로 할 필요는 없고 99를 해도 돼, 해도 돼. 뭐라는 게 아니야. 근데 수학이라는 건 어떻게 해? 좀 더 빨리 가는 게 좋잖아.
네.
그러면 99를 x로 한번 설정해보면 어떤 사태가 나타날까? 보여준 거야. 해도 된다는 걸 보여준 건데 100 말고 99를 x라고 만약에 설정하면 이 식은 어떻게 변해?
네.
x의 8제곱. 어머 세상에 잘 안 보여.
흰 색깔.
흰 색깔보다 흰 색깔은 없으니까 설정에 노란색으로 합시다. X의 얼마? 8제곱이고 얘는 어떻게? X 플러스 얼마? 2. 그 다음 몫은 얼마? QX 플러스 R 이거잖아.
네.
똑같잖아 위에 거랑.
네.
그럼 여기다 X 대신에 이제 뭐만 넣으면 되는 거야? 99만 넣으면 되는 거야.
네.
여기까지 잘 봐. 이게 왜 B 플러스인지 알겠어요? 왜 한 단계 어려운 건지. 99를 넣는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럼 얘는 뭐가 돼?
헐.
99를 넣으면 나머지가 R이니까 나머지는 뭐야? 나머지는 뭐야? 256 똑같은 거야? 여기서 지금 X, 여기서 이 식을요, 이 항등식을 요렇게 지금 치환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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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꾼 것 뿐이죠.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안 가?
네.
이해가? 근데 여기서 지금 R이 얼마라고 찾았어 우리?
256.
256이라고 찾았지. 이해 가냐 안 가냐? 주원아 이해 갔어?
네. 네.
256이라는 걸 찾았으니까 여기다 256을 쓴다고 가정해봐. 맞아요? 그럼 여기 아래도 뭐가 들어간다? 256이 들어가겠지. 선생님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네.
여기 256 들어갈 거 아니야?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얘 나머지 256으로 똑같아? 얘 답은 256인데 얘도 답이 256일까? 큰일 나지.
아니요.
왜 안 돼?
쟤는
101로 나눴을 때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항등식을 세워봤을 때 뭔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정리 한번 해볼게요. 좀 복잡할 수도 있었을 텐데 보세요. 항등식을 세웠을 때 99를 x로 잡아낸다면 위에 거 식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겠구나 라는 것까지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라 이거야. 그렇다고 뒷부분에 256, 나머지 256이니까 얘도 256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 안 되느냐? 왜 안 되느냐? 나눗셈의 기본적인 원리가 뭡니까? 나누는 수, 나머지는 나누는 수보다 어떻게 해야 돼요? 무조건 뭐 해야 돼?
많아야죠.
그렇지. 나머지는 나누는 수보다 무조건 작아야 하잖아요.
근데 100일 뿐만이 아니라 X가 99잖아요.
X가 99. 그래. 근데
그럼 99를 8제곱한 걸로 해야 되지 않아요?
99를 8제곱 이 식 자체를 이해를 하셔야 돼, 혜윤아. 이거 무슨 뜻이야?
그리고 90,
99의 8제곱을 뭘로 나눴을 때?
101로 나눠.
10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 나온다는 얘기야?
250.
256 나온다는 얘기잖아. 너희들 항등식 세운 걸로 본다면 지금 이렇게 되지.
네.
근데 이렇게 해서 답을 256이라고 쓰면 되냐고? 안 된다고요.
아,
왜 안 된다고? 나누는 수가 101인데 나머지가 256이잖아. 말이 돼, 안 돼? 말이 돼, 안 돼? 나머지가 어떻게 더 커 나누는 수보다.
그렇네요. 그렇네요.
그렇네요야? 이해가?
네.
이해 가니까 그렇네요라고 한 거지. 주원이 오케이?
네.
그럼 여기 답이 256이 아니라고요.
예.
그럼 몫 설정을 다시 해줘야 되는 거야. 무슨 뜻이냐? 얘는 이렇게 해줘야지.
아,
101로 나눴을 때요. 몫이 QX가 나온다는 얘기야?
네.
아니에요.
네.
나머지가 256 나온 거니까 어떻게 하면 돼?
아, 몫이 그거 아니에요.
몫이 QX가 아니라 몫이 QX가 아니라요. 맞아요? 무슨 뜻이냐? 여기서 이거 덩어리와 이거 덩어리에서 101을 뽑아내라는 얘기야.
음.
101을 뽑아내라는 얘기야. 얘는 101을 갖다 얘 256은 101을 이용해서 나타내면 101 곱하기 얼마야? 101 곱하기 2지.
2에다가 250, 4,
그 다음 얼마나? 101 곱하기 2에다가 얼마 나와? 얼마 나와? 플러스 얼마? 202 빼면 어떻게 해? 54 나오겠네.
54.
무슨 말인지 이해가?
네.
그럼 여기서 공통인수 101이 있으니까 101을 뽑아내봐. 여기도 공통인수가 있고 101이 있고 여기도 101 공통인수 있으니까 뭐라고 해야 돼? QX 플러스 얼마? 2라고 가야지.
22네요.
그 다음 플러스 얼마야?
아, 아니네요.
54지. 아니 또 똑바로 보고 해. 너무 급해.
아, 저 혼자 생각하고 말했어요.
선생님 하는 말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네, 가예요.
이해 가?
네.
그럼 답은 얼마가 되겠어? 54야. 이해 가? 근데 봐봐.
음,
FM대로 공부하면 이게 정석이에요. 원래 몫 설정을 이렇게 해놓고선 나머지를 찾는 게 맞아. 해설지를 봐도 이렇게 나왔을 겁니다. 근데 매번 이렇게 풀고 이해를 하기 위해서 설명을 좀 길게 한 거지. 이제 앞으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 어떻게 접하시면 돼요?
네.
봐봐요. 항등식을 여러분들이 세웠다고 쳐봐. 됐어요? 항등식을 세웠어. 99의 8제곱은 101로 나눴을 때 몫은 QX가 될 것이고 나머지는 얼마? 나머지는 얼마?
250, 아, 아니네.
R이라고 했었지? R이라고, R 모르니 나머지를 구하랬으니까 R이라고 설정하자 이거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갔어? 그럼 여기서 우리 3차식으로 나눴을 때 아이디어를 잠깐 써보자 이거야.
응?
3차식으로 나눴을 때 아이디어를 무슨 말인지 알겠어? 3차식으로 나눴을 때 101로 얘를 나눈 나머지와 얘를 나눈 나머지는 어때요?
아니에요.
그러면 101로 얘를 나눴을 때 나머지를 물어봤다는 건 101로 얘를 나눴을 때 나머지를 물어보는 말하고 똑같지?
네.
근데 R이 아까 얼마였어? 256이었지. 이해 가냐 안 가냐? R이 아까 256으로 찾았잖아. 256으로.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 그럼 101로 뭘 나눴을 때 나머지랑 똑같다는 얘기야? 256을 나눴을 때 나머지랑 똑같다는 얘기지.
256.
쌤 하는 말 무슨 말인지 이해가? 진짜 이해가?
여기 R이 256이라는 걸 여기다 적용시킨다는 게 만약에 이 연결 부분이 잘 이해가 안 가면 이 식 자체를 놓고 보세요. 그러면 X 대신에 뭐만 넣으면 돼? 99만 넣으면. 맞아요? X 대신에 99라고 생각해봐요. 됐어요? 여기 256은 R은 아까 256은 찾았지? 여긴 256 찾았으니까 요거 R 지우고 요거 256까지 연결이 될 거예요. 이거 256까지는 256 찾은 거니까. 이해 갔어요? 그럼 첫 번째 식에 R 256을 찾았으니까 이제 봅시다. 뭘 보냐? 뭘 보냐? 얘로 얘를 나눴을 때 나머지와 얘로 얘를 나눴을 때 나머지는 같아 안 같아?
어,
같지? X 플러스 2로 x8제곱을 나눴을 때 나머지와 x 플러스 2로 256을 나눴을 때 나머지 같으니까 이제 x에다 99만 넣어봐. 101로 101로 99의 8제곱을 나눴을 때 나머지와 101로 256을 나눴을 때 나머지 같아 안 같아?
음.
같지? 연결이 돼요 이러면? 무슨 말인지 알겠어?